네, 반갑습니다. 연금처럼 월세받게 해주는 연금형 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. 오늘 온 현장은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지금 상황이 어떤지. 자, 여긴 지금 벽을 다 골조만 남기고 다 뜯는 중이에요. 자, 보이시죠? 여기 신축으로 공사를 하는 곳이 아니라 이미 공사가 다 돼서 임대를 한창 하던 호실이에요. 어, 지은 지는 사 년 정도 됐고, 어, 근데 여기를 싹 뜯어서 지금 공사 중입니다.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 전체적으로. 이 공사를 왜 하고 있는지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방금 전에 보다가 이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여기 보면 여기, 어, 벽에 끄름 같은 게 있어요. 그쵸? 이 타일을 붙였던 벽인데 여기가 원래 주방이 있던 자리거든요. 제 뒤쪽으로 보이는 여기가 이제 여기 환풍기 그 관이고, 여기가 주방이 있던 자리인데 저기 끄름이 있는 건 뭐냐면 이 호실이 불이 났었어요. 지금 불난 지가 한 달 좀 더 된 것 같은데 한 달 내외가 됐는데, 근데 여기가 불이 났었어요. 세입자 잘못으로 인해서 불이 나가지고 어, 집이 아주 가관이었죠. 사진을 보시면 여기가 불이 나서 이제 주방 쪽에서 불이 났는데, 불난 집의 특징이 뭐냐면 그 주위만 수리를 하거나 한다고 해서 그게 원상복구가 안 돼요. 예를 들면 그 주위는 깨끗하게 공사를 했더라도 이게 끄름으로 인해서 집에서 탄 냄새가 한참 나요. 그게 빠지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불이 났던 집은 그 철거 공사나 이런 것도 화재 철거가 따로 있어요. 그러니까 냄새 안 나게 하는 처리까지 다 하고 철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공사를 해야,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호실에 살던 세입자분이 있었고, 그 세입자분이 이제 자기 잘못도 인정했고 공사비를 이제 주시겠다고까지가 됐어요. 이제 얘기가 잘 돼서 그랬는데 이 호실을 공사를 함에 있어서 무슨 일이 벌어졌었냐면, 뭐 저는 최종적인 잘못은 뭐 저한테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여간 근데 그 과정을 얘기를 해드린다면, 저는 이 호실을 전체 싹 털고 이렇게 지금 공사하는 것처럼 싹 털고 공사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제 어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그 직원은 그런 경험이 없었던 거죠. 불난 집에 공사하는 경험이 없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공사업체에 아, 예, 거기 깨끗하게 해주세요 까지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공사를 맡은 업체에서는 어 그냥 여기 깨끗하게 겉으로 보기에만 하면 되는 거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철거도 이 불난 집 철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모르는 곳에서 한 거죠. 이제 공사해 놓은 사진 보시면 이 근처는, 그 주방 근처는 깨끗해요. 근데 이 타일 사이사이가 새까맣단 말이에요. 거기가 다 끓음, 그 불난 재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거기서 냄새가 엄청나고 벽지 전체에서도, 그리고 지금 보시면 문틀도 다 뜯었단 말이에요. 문틀 목재에서도 그 이 탄 냄새가 올라와가지고 임대나 누가 들어와서 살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. 아, 그것도 이제 공사비가 뭐 오백 넘게 들어가서 수리를 했어요. 근데 그건 다행히 그 세입자분에게 받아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손해는 없었어요. 물론 임대를 못한 기간 동안에 손해는 있었지만 수리비에 대한 손해는 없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그 상황, 수리가 다 됐다고 해서 와서 딱 보니까 그 상황인 거예요. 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어떻게, 이거는 이대로는 택도 없다. 이거 다 뜯어야 된다는 판단을 하고 지금 싹 다 뜯었어요. 근데 아, 이렇게 다 뜯는 공사를 하고 이 공사비를 그 전 이제 원래 살던 세입자분한테 받을 수가 없잖아요. 왜냐하면 이미 공사비는 그분은 줬고 우리는 공사했다고 했고, 그럼 다시 이거 공사가 잘못됐다고 하고 다시 달라고 한다는 거는 그건 저희 책임이지 거기다가 달라고 할 건 아니잖아요. 이거 천만 원은 일, 이천 정도는 지금 들어가는 상황이란 말이에요. 근데 아, 그만큼의 손해가 아, 제가 입게 됐죠. 손해를 보게 됐죠. 근데 음, 전 뭐 어쩔 수 없다고 <laughs> 생각해요. 이거는 이미 어, 소유하고 있는 분이 있고 저희가 임대관리를 하지만 중간에서 그런 거를 잘못한 게 제 불찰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, 공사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임대관리를 하면서 사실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업체는 제가 알기로는 존재하지 않아요. 근데 당장에 이만큼의 손해, 뭐 예를 들어서 불난 거를 공사하는 거, 그리고 이전 세입자에게 그런 걸 받아서까지 하는 그 과정도 사실은 그냥 말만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해서 되는 상황은 아니거든요. 근데 그런 거에 조율 플러스뿐만 아니라 잘못됐을 때 책임이나 이후에 임대관리나 내지는 그 세입자의 조율이나 이런 것들을 다 맡아서 할 수 있다는 거는, 이건 제 자랑 같지만 제 자랑이지만 이거는 없기 때문에 제가 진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. 이 정도까지 임대관리를 해줄 수 있는 곳은 그 있다면 거기서 맡기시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해요. 만약에 이런 일을 본인이, 건물주인 본인이 직접 겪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거 상당한 일이에요. 왜냐면은 집에 불이 났는데 이거 임대 못하는 기간, 그리고 수리를 했는데 대부분의 건물주가 이거 불나면 그 정도로 완전히 다 털고 해야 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. 그냥 고기만 주의만 하면 되는구나. 공사하고 나면 냄새 계속, 계속 나는데 그 문 열어놓으면 빠지겠구나. 안 빠져요, 그게.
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다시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다가 그래도 또 임대 안 되고 누군가 세입자가 들어왔다가 좀 얼마 못 버티고 나가고 계속 그 스트레스나 불편함이 계속 있단 말이에요. 금전적인 손해 플러스 스트레스, 그리고 그 외에 불편한 일들이 많단 말이죠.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임대 관리를 하면서는 모든 것들을 다 하고, 현재 이 호실은 어, 소유하신 분은 월세 매달 받고 있으시고 여기가 불이 나서 수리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저희가 모든 것들을 다 처리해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. 오히려 더 새 집이 되겠죠. 물론 저희가 임대관리 한다고 해서 집의 자연적인 노후, 예를 들어서 뭐 가전제품이 오 년, 십 년 됐는데 바꿔야 된다는 거, 아니면 도배는 뭐 이 년마다 정도는 한 번씩 해야 된다는 거, 이런 것까지 다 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그거는 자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소유하신 분들이 비, 비용을 내야 되는 거고, 그 외에 임대 관리에 대한 것들, 예를 들어서 뭔가 뭐 수리를 해야 되거나 세입자의 잘못이라거나 아니면 자연적인 거 빼고의 모든 것들은 저희가 다 케어를 한단 말이죠. 그리고 뭔가 실수가 있었을 때 이런 뭐 후속 조치까지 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. 네, 제가 생각하는 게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이것도 일, 이천만 원씩 들어간다는 게. 근데 지금 뭐 어, 제 생각에는 이 상황은 제가 감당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 되고 나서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네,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이, 네, 그러니까 건물주이신 분이면 화재에 대해서는 이렇게 싹 전체적으로 공사를 해야 된다는 거를 한번 알고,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번 현장 제가 좀 확실하게 끝까지 챙겨서 어, 공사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, 저도 나름대로 어, 공사비가 적게 나온다고 하니까 그 내는 사람도 생각하면 내는 사람도 자기 생돈 내는 거니까 그럼 그 사람한테 받기 용이한 금액? 뭐 이런 생각도 좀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어, 그 금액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좀 싸게 해주나? 이런 생각을 하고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역시나 세상에 아, 싸게 되는 건 없습니다. 시세 이하에 싸게 되는 건 존재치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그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고, 어, 그거에 대한 대가, 제가 꼼꼼하게 <laughs> 챙기지 못한 대가로 <laughs> 많은 손해를 보게 됐는데, 음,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. 그리고 확실히 해놓고 다음번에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거, 어, 그게 저한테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이번 일을 통해서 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제 시스템적으로 마련하는 게 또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으로 좀 위안을 삼고 다음번에 이 현장이 다 새롭게 된 것, 된 상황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, 어, 이 해당 호실 사진, 그러니까 불났을 때 사진 지금 보고 계신데요. 여기 어, 완전 새까맣잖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사진, 사진 보시면 세 번째는 음, 이제 뭐 이 주방에서부터 발화된, 뭐 그러니까 화재가 난 그걸 보실 수가 있고, 그 전 사진들 보시면 주방에서 불이 났는데 전체적으로 새까, 새까맣단 말이에요. 이게 끄름 때문에 그렇고 천장이고 어디고 다 이렇게 그냥 완전 새까맣게 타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요거를 일 차로 청소를 한 거, 를 보면 끄름만 닦아내도 보니까 어, 상당히 집이 깨, 깨끗해지긴 했죠. 깨끗해지긴 했는데 이 끄름을 닦아내고 도배를 새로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세부 사진을 보시면 뭐 싱크대 위는 조금 지저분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해, 사진으로 보면 깔끔해 보이고, 그리고 이게 이 타일 사이 보시면 타일 사이에 지금 새까맣잖아요. 저기가 원래 그냥 좀 밝은 회색 정도였는데 이걸 그냥 닦다 보니까 끄름이 그 매지 부분에 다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새까맣게 되고, 그리고 거기에서 또 탄 향이, 탄 냄새가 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음 싹 철거를 한, 하고 있는 과정, 도배 다 뜯고 안에 있는 가구 다 뭐 주방 싱크대 이런 거 다 하고 문틀 뜯고 하는 공사 과정, 그리고 제가 아까 가서 그 그러니까 철거가 다 된 상태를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. 지금 바닥에는 이렇게 뭐 공사하면서 좀 보강을 해놓고 뭐 문제 생기지 않게 보강을 해놓고 지금 현재 공사하는 중입니다. 요 사진들은 현장감을 훨씬 더 느끼실 수 있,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. 이제 어, 공사 또 마무리가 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